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무신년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무신년 남명사주를 가지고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무토라고 하는 것은 제방토요 큰 산입니다. 아주 건조한 물 한 방울이 없는 땅이에요. 아주 근데 큰 산이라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제방토. 무토는 좀 구진이라고 해가지고 좀 연기하고 지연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할 일을 내일 하지 뭐 이렇게 좀 미루는 성질, 좀 어떻게 보면 태만하고 게으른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동양사상은 음양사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룬다고 하는 것은 신중성을 의미합니다. 신중성, 가볍게 경거망동하지 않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무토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건강이라고 하는 건 뭐냐? 감각적인 그런 태도, 생각, 마음 하나하나가 건강에 신체적 장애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느긋함이 뭐냐? 위장에서 오는 하나의 몸이 좀 살이 찌는 비대증 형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무토가 여자나 남자나 좀 비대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 그 체력을 가지고 있다. 요거를 참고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 무토가 주변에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또 연구를 해야 됩니다. 밑에 지지에 토생금을 깔고 있습니다. 내가 무토가 설기가 되는 겁니다. 기운이 좀 빠져나갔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비대증에서 설기가 됐기 때문에 그 비대하는 그런 체질은 좀 만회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 신금이라고 하는 건 뭐냐? 신금이라고 하는 거는, 금이라고 하는 건 뭐냐? 돈과 재물을 얘기합니다. 돈이 식신입니다. 금이 식신이에요. 그게 부자 사주예요. 요 식신이 있으면은, 상관이 있으면은 왜 부자가 되느냐 이거예요. 내 기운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허전한 마음에서 미래에 대한 불안증을 갖게 됩니다. 심리적으로. 그 불안한 심리가 뭐냐? 내가 태만하고 노력하지 아니하면 굶어 죽을 것이다 이거예요.
그런 절박한 마음이 뭐냐 하면은 경제에다 먹고 사는 데다 우선순위를 두는 그런 태도, 생각, 마음이 바로 부자를 만드는 겁니다. 뭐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못 먹고 살겠느냐, 먹고 사는 걸 뭘 이렇게 걱정하느냐, 요런 마음을 갖게 되면 돈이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식신상관이 재물을 생해주는 마음가짐이 동기부여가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요 신에는 암장이 경임이 있고 무토가 있습니다. 인신사에는 무토가 다 들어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무토가 있더라도 좀 약합니다. 그래서 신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역마살이 되는 겁니다. 역마는 뭐냐? 좀 불안정한 걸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태도나 생각이나 마음가짐에서 균형 감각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균형 감각. 항상 우리가 기업을 경영하거나 인생을 살아갈 때 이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마음가짐이 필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역마라고 하는 거는 뭐냐? 균형 감각이 좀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파란이 많다고 보는 거예요. 균형 감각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사주감명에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그 식신의 금인데 여기에 임수가 있습니다. 임수는 토의 토극수 편재가 됩니다. 그 식신생재예요. 그 먹고 살 걱정이 없어요. 재라고 하는 건 뭐냐? 재라고 하는 거는 재물을 모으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물을 모으는 성질은 어떤 성향이 있느냐? 좀 옹졸한 데가 있습니다. 그 옹졸하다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대범하고 또 방만하고 또 너무 지나치게 자신감을 갖게 되면 안정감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냐, 재라고 하는 임수가 있기 때문에 식신생재가 돼서 재물을 잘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보통 재가 있는 사람이 남녀간에 직장 생활을 잘 합니다. 왜 그러냐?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 영웅적인 사고를 하게 되면은 독불장군식으로 아나무인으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직장 생활을 못합니다. 윗사람의 간섭을 받아야 되고 아랫사람에 대한 불평을 잠재워야 하려고 하면은 내가 좀 옹졸한 마음을 가지고 그걸 견뎌나갈 수가 있는 것이지, 너무 기고만장한 태도를 가지고는 조직생활에 부적합한 겁니다. 그리고 재라고 하는 건 뭐냐? 안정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무신년에 태어난 사람은 식신생재다 이거예요.
근데 신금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종역격이에요. 금이라고 하는 거는 종역격이에요. 종역격은 뭐냐? 뜯어 고치고 바꾸는 겁니다. 뜯어 고치고 바꾼다고 하는 건 개혁을 의미하는 겁니다. 좋은 면에서는 동기부여가 되고 변신이 돼서 좋지만은 실증을 잘 느끼고 변동이 심하다, 이런 일관성이 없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무신년주의 특징이다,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이 남명사주 무신년입니다. 무신계해 기유 병인입니다. 이 무신년은 계해에다가 기유에다가 병인입니다. 기토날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기토라고 하는 거는 아주 능력갑니다. 능수능란하고 임경변이 좋고 적응력이 많은 게 바로 뭐냐면은 요 기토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토가 토극수라고 하는 수를 갖다가 토극수, 요 계수가 해수에 착근을 하고 금생수, 금생수 해가지고 식신생재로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금수가 이렇게 왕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재와 식신이 생재가 되어 있는 식신생재의 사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토가 금수가 많기 때문에 신약사주가 됩니다. 근데 다행히 병화가 옆에서 화생토해주고 무계 합화에서 토가 돼가지고 수의 기운이 많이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기토라고 하는 습토가 금수가 많기 때문에 신약사주가 되겠죠. 사주의 병은 뭡니까? 금수가 병이에요. 재물도 많고 두뇌도 명석하고 자유분방하지만은 그것이 나에게는 불안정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궁합을 볼 때 뭐냐면 요 일시 궁합을 많이 봐야 됩니다. 외형적으로는 화생토가 돼 있는데 내용은 인유라고 하는 원진이 돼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주말 부부를 하게 되면은 원진살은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정적인 면에서 부부관계는 원진살이 있기 때문에 주말 부부로 이렇게 가정을 아내하고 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기간이 있으면은 원진작용은 좀 해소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요 재물이라고 하는 건 뭐냐? 재물이라고 하는 건 뭐냐? 어떤 분야를 가지고 재물, 돈을 벌 것이냐? 이것도 분석하셔야 됩니다. 그땐 인수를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인수가 병화일 경우에는 화려한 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미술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이런 분야에서 인수로서 전문 분야를 가지고 재를 관리하는 사업을 하면은 적합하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실제로 이 사주의 주인공은 게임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화일 경우에는 뭐냐? 정화는 좀 더 약한 불이고 낭만적이고 감상적이에요. 그러면 뭡니까? 음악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이런 음악적인 예술적인 분야로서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나무인 목이 인수일 경우에는 건축 분야, 시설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인수일 경우에는 그게 적합하다고 봅니다. 을목일 경우에는 뭡니까? 건축 쪽의 사업이 유망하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병화는 말씀드렸고 정화도 인수일 경우를 말씀드렸습니다. 무토가 인수일 경우에는 뭡니까? 부동산 투자입니다. 기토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토는 중개하는 역할과 수완이 있기 때문에 중개업소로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된다. <clears throat> 경금이 인수일 경우에는 뭡니까? 금은방, 기술계통, 의학계통, 어떤 뭔가 자기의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기술적인 전문 분야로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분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신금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인수일 경우에는 세공, 가공, 금은 가공, 보석 가공, 이런 분야의 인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런 기능적인 분야에서 재물을 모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임수일 경우에는 뭡니까? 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흥업소, 서비스업, 물장사 이런 것이 적합하다고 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계수인 경우에는 머리가 좋고 두뇌가 명석합니다. 그러니까 정치가라든지 참모라든지 멘토로 나가서 사회교육 강사로서 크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인수가 무슨 오행이냐, 천간이 뭐냐에 따라서 어느 분야에서 돈을 벌고 먹고 살 것이냐, 어느 분야로 전공을 해서 내가 성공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금이라고 하는 것이 밑에 많이 있어요. 거기다 역마와 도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행을 좋아하고 낭만을 좋아하고, 유라고 하는 건 실속 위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사주에 재생 재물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 외행적으로 재물이 무게 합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물이 뭡니까? 묶여 있는 겁니다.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나타난 돈은, 움직이는 돈은 뭐냐? 묶여 있고, 실질적인 거는 뭐냐? 밑에 숨겨져 있는 지지에 있는 그런 재물 형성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운세는 초년에 해자축까지는 뭡니까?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요 21세부터는 동방운이 들어옵니다. 금수가 많은데 목화운이 들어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사주간명에 중요한 건 진술 충미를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진이라고 하는 건 3월이지만 진유금이 됩니다. 신자진수가 돼요. 어려운 시련을 겪게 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항상 호사다마 좋은 운 가운데 진술충미에서 파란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나가는 기업도 경영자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뭐냐? 요 진술충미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시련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운세 흐름이 뭐가 있습니까? 사오미 여름으로 가기 때문에 크게 크게 도산을 하거나 위험하거나 어려운 몰락까지는 가지 않는, 재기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어려움을 겪는다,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사주간명의 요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의 강의를 들으시고 많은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함을 드리면서, 역학을 배우지 않은 초보자께서는 물론 학원에서도 공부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저에게 개인 교수를 받게 되면은 1대1로 해가지고 1시간씩 10번만 배우면은 학원에서 1년 배우는 정도의 실력으로 사주 간명을 할 수 있는 그런 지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역학이라고 하는 건 뭐냐, 사람이라고 하는 건 뭐냐, 팔자대로 살다 가는 겁니다. 팔자에 어떤 기운을 많이 갖고 되어 있느냐. 정치를 하는 사람은 정치의 기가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명예에다 우선순위를 두고 살기 때문에 정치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팔자라고 하는 거는 자기의 타고난 육친상에 있어서의 재능과 인수의 성향에 따라서의 전문 분야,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신, 계해, 기후, 병인에 대한 사주를 가지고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